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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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라!
날아오르라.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구독, 좋아요, 빵이다. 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말이야.
미니.
일럭입니다.
뒤에 배경 뭐예요?
야, 모자, 아, 모자일 거야, 저거. 아, 네. 지금 뒤에 약간, 아, 뭔가, 몸이 약간 좋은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한 이유가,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싸대기 때리기 게임.
몸이 좋은 게 있다고요? 오.
이런 게임이 있냐고 그러는데, 진짜 이런 시합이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러니까 아프다고 포기하면 지는 거예요?
아니, 기절하면 끝나는 겁니다.
아, 너무 무서운 거 아닙니까?
<laughs> 팔 근육으로 한번 때리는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니가 좀 할 줄 알더라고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보여주세요.
자, 가운데 아주 그냥
에?
우와!
빠세.
뭐야?
<laughs> 아, 지금,
어, 때린다, 때린다. 빠세.
오.
뭐야, 약한데?
오.
에? 아, 미니.
어제 누르고 있다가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누르고 있다가 해봐요.
이거를?
누르고 있다가 딱 가운데 오면
아, 누르고, 와!
덤블링 싸다구?
우와.
오, level up 했어.
지금 여기 떼면 돼요?
네.
와우! 와우!
어우, 그냥. 인자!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근데 관중석이 더
오려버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돈 주는 거, 돈 주는 거.
뭐야, 이거? 보너스 레벨이 딱 가운데 쳐야 돼. 딱 가운데. 아, 아깝다.
우와. 아, 인형 치는 거예요? 아, 마지막 한 번. 이게 떨어뜨리면 돈 주는 거야? 와우!
와! 풀.
막 손을 돌려가지고 막, 와우! 약간 여기 중국 같은데요? 파워방 키웠습니다.
아니야, 하트를 해야 되죠.
아, 그러네. 체력이 엄청 많네.
자, 그럼 돈 계산을 잘해야 돼. 일단 헬스 하나 up 해봐요. 그래, 잘했어.
오케이. 체력 비슷해요.
갑니다. 아, 오.
와우! 점프 스매싱 나왔는데?
점프 스매싱. 과연 상대방 어떤, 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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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오! 오! 막 위로 막 쳐.
오, 세, 세.
99.
오, 좋았어!
아우!
좋았어요. 정신 못 차리고요, 지금.
과연? 나이스, 이겼죠.
와우. 아, 이게 배경 의미 없고, 그냥 때리는 소리만 찰지게 나오네.
삼촌 조금 가려야 되는 거지.
와,
자, 삼촌
좋았어.
120.
출발합니다. 삼촌 출발합니다.
눌렀다가.
딱 가운데.
와, 이제 126에, 와!
와우!
와!
장난 아니고요.
과연 상대방은?
오오오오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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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아파, 아파. 자, 한번 제대로 들어가면 무조건
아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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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봐준 거죠, 삼촌? 봐준 겁니까?
좀, 뭐야.
오, 뭐, 약 올리고 때리는데?
아유, 아유. 오, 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됐다!
빠!
스매시.
스매싱. 하나, 둘, 셋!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빠세!
아, 움직이지가 않아, 애들이. 근데, 뭐야.
오, 뭐야?
뭐야, 오.
약 올리는 겁니까? 야, 너 끝났어. 넌 끝났어!
와!
지금 눈 다쳤어.
뭐야.
오, 너무 센데?
<laughs> 아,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 무조건 때려야 돼.
짜!
와!
오케이, let's go, let's go.
268입니다. 268. 와우! 와우!
우와!
<laughs> 점프, 점프 스매싱.
일로 와, 일로 와.
와, 약해, 약해. 그 정도 실력 가지고는 안 된다구.
와!
아, 무조건 점프야. 무조건 점프.
와, 장난 아니야.
오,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파워.
무조건 파워.
그리고 했어요. 오케이, go, go, go.
Go.
와, 공격력 324.
와!
우와! 와, 무조건 두 방 컷. 와.
<laughs> 저희가 원터맨은 뭐죠?
원퍼맨.
원퍼맨으로 한번 만듭시다.
오케이.
원퍼맨.
자, 이제 올리면 되나요?
무조건 파워만 올릴 거예요.
자, 파워 갑니까?
네.
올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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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립니다.
와, 좋아요. 광고 한번 더 봐주고.
광고 한번 봅니다.
<laughs>
갑니다. 와, 410.
아, 한 방에 안 끝나겠네.
빠져!
<laughs> 25, 25, 아깝다. 아, 아까워요.
약해, 약해! One punch! 오케이, 무조건 파워.
파워, 파워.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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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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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제발 가운데, 가운데.
와! 무조건 가운데 맞추면 3초 원퍼맨. 진짜 사이타마.
세계라! 원퍼맨 됐어요. 원퍼맨! 원퍼맨! 나가질 못하는데? 어, 뭐야? 뭐야?
뭐?
<laughs>
아무것도 안 해.
진짜 원퍼맨 됐어. 와, 진짜 이것도 한 방이다.
와.
이것도 한 방이에요, 미니. <gasps> 와. 자, 갑니다. 또 원퍼맨이 되기만.
어, 빨라졌어!
오! 뭐야, 빨랐어! 셋, 넷, 다섯. 됐다! 원펀치!
바! <laughs>
자, 미니. 오케이, 갑니다. 와, 이제 3초.
와!
이것도 한 방이야, 3초. 아!
아! 원퍼맨 안 됐어! 야, 이거 너무 센 거 아니야?
우와!
야, 야, 이거.
삼촌 이제 하트 올려요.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아, 잠깐만, 이거 센데?
와, 좋았어.
망고.
파워, 파워, 파워.
갑니까?
네, 파워, 파워. One punch, one punch.
하트 올려, 이제.
아니야, 하트 올리는 건 사치.
아니, 하트 올려.
무조건 공격. 한 방!
Good, nice!
One punch! <laughs> 자, 이제 미니. 자, 실수하면 끝이에요.
실수하면 끝이에요.
실수하면 끝이에요.
실수하면 끝이에요.
자, go, go. 파워, 파워 또 올려, 파워 또 올려. 됐어. 됐어요. No, no, health, no. 절대 올리지 않아요. 저희는 절대로.
네, 바로 저희는 one punch입니다. One punch. 어! 설마. 오!
오!
오, 살짝 때렸는데 이 정도야.
와, 이제 실수하면 진짜 안 돼요.
오. 와, 실수하면 끝이에요, 이제.
갑니다. 파워. 우와! 공격력 1000이야. 갑니다. 갑니다!
One punch!
어퍼컷. 자, 이제 내 실수하면 끝이에요.
네.
자, 갑니다. 로기. 내 실수하면 끝이에요. 아, 안 돼!
야, 이거 진짜 한 방 아니야? 할아버지?
설마.
오! 살았어.
오, 살았다, 살았다.
빠세.
아니, 이거 실수하면 진짜 안 돼요, 이제.
진짜 올리지 마시다. 이제 올리면 안 돼요, 올리면 안 돼요. 한 방, 이것도 한 방, 한 방, 한 방.
오!
예! 아, my God. 와! 한 방입니다.
한 방?
한 방.
어! 그렇다.
설마! 설마! 아!
야,
와, 살았어, 살았어. 우와.
진짜 실수하면 안 된다.
한 방이야! 갑니다. 오, 빨라! 안 돼!
어, 이래! 설마!
원퍼맨!
어!
아, 실수, 실수.
실수, 실수. 오.
실수. 나이스!
와, 실수했어. 와.
진짜 가운데 해야 되는데? 근데?
오!
실수해라.
아니, 452 설마.
에이, 실수하겠. <laughs> 아.
아니, 이게 그냥 끝이에요?
아니, 계속 하는 겁니다.
아, 이게 지금 뭐 없어요? 아, 뭐 없네, 이게.
네. 삼촌 한번 도전해 보실래요? 한 방에 끝내기? 설마 삼촌도 가는 겁니까? 오!
오!
실수!
실수, 실수, 실수.
Yes!
빠샤!
한 방 아니에요.
아, 진짜요?
예. 됐다. 와우.
와우, 설마 한 방에 죽나?
와.
아우, 아우, 아우.
이게 갑니다. 상대방 실수해라. 실수를 노려야 돼, 실수. 이제 실수를 노리는 원퍼맨.
아.
우와! 가라! 따스!
아, 이게 체력을 좀 올리긴 올려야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이제 한 대는 그래도 맞아줘야 될 것 같은.
헬스 올릴까요, 이제?
네, 해서 좀 올리고.
쭉 갑니다. 됐습니다. 자, 미니! 미니 힘을 보여줘. 미니 힘을 보여줘. 빡.
설마 가나?
진짜 세다.
와우.
와우. 끝났죠? 잘 가라.
아, 네, 저쪽에서 실수를 한번 해줘야겠네, 진짜.
헬스.
오, 몸 좋은 친구가 나오는데요? 와우.
오, 이제 상대방이 위험해요.
설마.
아우. 그렇죠. 무조건 파워.
이게 점점 빨라져요.
무조건 파워. 무조건. 어? 파워도 안 올리고 한다고?
근데 점점 빨라져요.
들어오라고. 와우.
와우.
헤! 아, 역시 원펀맨. 빠세! 어? 와, 너무 센데? 뭐야?
와우.
오케이.
와, 진짜 빠르네요.
와. 과연.
와우.
와, 뭐야?
더.
오, 실수.
오. 오!
됐다. 빠세.
<laughs> 아, 어쨌든 제가 한번 원펀맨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원펀맨으로 만들면서 저희가 다음에 한번 또 해가지고 한번 끝판 깨보도록 하죠. 그러면 영상 재밌으면 구독 좀 잊지 마시고, 그러면 안녕.
안녕.